안녕. 잘 있어. 다녀올게.
자.
출발!
와!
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운전.
안전. 아, 시원해.
<laughs> 무슨.
매미 같아, 매미 매달리. 매미. 아, 진짜.
마이.
어우, 올라가는 길이
어우, 야, 이거 물고기 많겠다.
이쁘다. 어? 혜진아.
엄청 푸릇푸릇해.
그지? 봐봐.
엄마. <laughs>
어? 힘들다.
와, 진짜 그림이다. 사진 찍어줄까?
어떻게.
뭔가 좀 욕심 많게 생겼어.
아, 여기가 빼적빼적해서 좀 그런가 봐.
응, 빼쪽빼쪽해서.
이봐, 이봐, 나비가 날아다니고.
우리도 여기 기와 하나 사갖고 여기 가족 여행 왔다고 저석이 가서 할까?
그거 누나랑 저기 걸어갔다 오자.
나도 한 번씩 이렇게 하게. 나도 한 번씩 이렇게 하게.
이정우 표정 봐.
잃어버려! 이러면서 제일 잘할 거면서.
그러면서.
아, 웃겨. 와, 엄마 이것 봐. 이 꽃도 이뻐.
그거 꽃잔디.
우와.
꽃잔디 그거 되게 잘 번져.
우와, 신기해.
아, 그랬었는데?
그래, 시커멓지.
그래.
먹어도 돼, 근데?
그럼 먹어봐.
그럼.
선생님 어머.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니까.
달다.
그지? 어디쯤이야, 그게? 너희가. 맛있지?
아이, 떨어졌어. 소원을 빕니다. 오! 곰이자.
아, 시원하다.
<gasps> 멋있다.
본부장님.
네? 아, 사진 찍어드립니까? <laughs> 왜?
물고기 봐.
여기 사람들이 먹이를 줘서 그래, 이게.
아, 저 안에 쏙 들어가 있고 싶다.
<laughs>
아니, 와온나.
아, 힘들어.
막내야, 기다려라.
그렇네, 저기를 가야 되는데. 우후. 멋있어, 멋있어. 아빠 세수한다. 와, 그림이다, 그림.
자화자찬 하지 마.
Nice body.
와.
Nice body.
너 군대, 너 병장 맞아?
이종우.
금발이의 정신이야.
와. 좀 나와봐.
서로.
어우, 시원하다. 자, 우리 여기서 묵찌빠 한번 하자, 묵찌빠.
그래. 묵찌빠?
응. 네 명이 되나?
어?
네 명이 안 되잖아.
몰라. 나 그거 잘 못하는데. 빠! 빠!
자,
진짜 여기서 나를 묵찌빠로 이길 사람이 없어.
해봐.
가위가위보.
찌. 묵.
빠! 빠! 한 거야, 한 거야.
아, 이거 배우는 거 배웠어.
빠!
야, 엄마.
가위가위보.
얄미워.
아, 내가 하는 거구나. <laughs>
나 왜 안 하나 했어?
빠! 빠!
오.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빠!
나잖아, 나!
물 담그니까 좀 살 것 같다. 뿌이. 나 군산 가면 혼자 놀고 있을 텐데.
혼자 노는 것도 좋아.
Friends will come, friends will go.
그치?
They all seem to change while I'm still the same.
단풍이 벌써 들었어?
'Cause I just can't
이쁘다. 이 안에도
진짜 이뻐.
let go.
결대로 보이지?
응.
And there's no one to blame.
<gasps> 너무 이뻐.
It's just the way it is. Like stone, emotionless in this world of stories.
아, 귀여워.
Oh, like stone, I'll be
2개월 된 애를 데리고 왔어.
진짜 예쁘다.
here forever,
봐봐. <gasps> 얘 뭐야? 얘는 뭐야?
waiting for your call.
오디빵.
갖고 다녀.
아니, 여기다 주면 되잖아.
그러면 컵에다 먹어야지.
네 거?
어휴, 본부장님의 탁월한 선택.
감사합니다.
진짜 탁월한 선택이야.
자, 우리 가족의 휴가를 위하여.
짠. 왜요?
위하여.
맞다. 맛도 다 특이하고.
좀 특이하지?
응.
그래.
그래.
어.
조그만 강아지가 지금.
오지 마.
꼬리는 흔들고 반가운데.
겁 무섭긴 하고.
알았어, 안 가.
<laughs> 안녕. 잘 있어.
귀엽다.
냄새를
너희가 이런 냄새를 이제 좋아한다는 거는 나이가 들었다는 건데.
뭔가 찜질방 온 느낌이야.
냄새를 저장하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어.
이런 냄새가 좋아?
SNS로도 공유하게.
제 콧구멍 좀 봐.
아, 진짜.
양수자. 야, 양수자. 애들하고 사진이 틀리네.
잠깐만. 여보 배도 좀 가리고. 뭘 이렇게 가릴 데가 많아. 안 찍고 말지 내가 진짜. 여보, 어? 여보 안 찍고 말지 내가.
그가 낫지.
그니까.
아니 뭐 조선시대 뭐 그거 뭐야 그거.
왠지 분위기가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는 곱절자는 직화를 끓였기 때문에 손대시면 안 돼요.
네.
네네. 순수 한약재를 입맛에 쓰시면 여기 자일로스 설탕이니까 첨가해 드셔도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어머.
네. 오! 다시 갖다.
나 안 건드렸는데.
제가 그랬어요, 제가.
너무 이쁘다.
이게 뭐라고? 대추즙?
이거 대추즙.
이거는 호박식혜, 이거는 쌍화차.
호박식혜 맛있겠다. 이야, 좋은가?
음.
어머, 떡도 지금 막 구웠어.
가랬다. 너무 귀엽다, 밑에.
이거 뭐 어디다 치 꿀인가?
몰라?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바지에 마스크가 있었어.
잘 가라.
빠이빠이.
잘 건너가고 한 달 후에 봐.
자.
어, 이것만 챙기면 되지.
응. 빠이빠이.
그 다른 거 넣었어?
아, 어, 넣었어.
어.
조심히 들어가, 재밌게 놀고.
안녕.
충성! 여보, 고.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와.
사진보다 여보 더 좋은데? 응.
와, 밖에 다 보여, 물.
이야, 여기서 지는 애를 보겠는데? 이야,
와, 진짜 멋있지?
이야. 진짜 짱 멋있다.
위에도 같이 올라가 보자.
와,
계단 부셔지는 거 아니겠지? 그래서 언니랑
우리 수진이가 여기서 그냥 침대에서 자야 되겠네?
딱 여기서 잘라 했는데. 여기서 우리 좀 이따 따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신발.
여기서 이러고 먹는 거지, 우리끼리.
문 열고. 이거 이렇게 열면 이렇게 열면 되지.
오르락 내리락, 어머. 오르락 내리락, 어.
저기 있잖아요.
그래.
Good.
Good.
아, 진짜 view가 좋다. 무거운데 뭘 끌어.
<laughs> 던져버렸어.
<laughs>
이렇게 일요일날 월요일날 여행 와도 괜찮아. 사람들도 없고. 자, 건배.
자, 효진이가 이렇게 다 해서 고마워요.
짠. 별 말씀을요.
맛있다.
어우, 먹어봐, 여보.
맛있어?
자, 이걸로 찍어 먹어. 한 개. 당신 한 개, 나 한 개.
<laughs>
아니, 약해서 안 돼, 그거.
아니야. 아, 이게 내 손을 깨물었어, 씨.
회 먹었어?
응, 먹었어.
또 없나? 아니, 좀 남길걸. 애기 냐옹이네.
아프잖아. 자.
<laughs> 잘 먹는다.
아우, 아파, 씨. 내 손 깨물었어.
안녕.
이런 거 시장에서 사면 한 5,000원씩 될걸?
아.
막 온몸이 지금 진짜 누가 이렇게 막 빠따구로 이렇게 막 때린 것 같아.
아우. 그치?
<laughs>
무슨 먹으러? 빠따버?
빠따구.
빠따구로 때린 것 같아.
아우.
빠따구로는 또 단어는 또 어디서 알았어, 또 빠따구로. 아빠는 서 있질 못하겠대잖아.
그럼 저기 마실 길 안 걸어?
그지? 효진아, 너도 좋지?
다 같이 그러는 게 너무 웃겨.
아니, 다 같은 마음이어서 너무 다행이야.
그니까.
뒤에서 붙으면 저것들 빨리 앞질러 가지. 저 내 뒤에. <laughs> 빨리 가.
아이, 우리도 구경해야지, 뭐.
아, 편하게 가시게 저분들.
아이, 나도 편하게 갈래.
여기가 짱이다.
야오 한번 할까?
어.
그럴까?
일로 와.
같이 하자.
해. 야, 아빠랑 가서 해.
야!
<laughs> 여기 근데 메아리가 울리나?
자, 시작.
하나, 둘, 셋.
야!
야호! 안 돌아오는데?
안 돌아와?
메아리가 안 돌아오는데? 바다다. 아우, 시원해.
<gasps> 어떻게 또 여기를 또 느낌이 왔대?
아, 지나가는데 너무 이쁜 거야.
엄청 넓은데, 엄마?
어떤 거?
벌도 엄청 있는데?
허브 종류라니까. 라벤더 종류.
벌이 너무 많아서. 와.
조용하게 입을 다물어야 되겠다.
엄마!
어?
위에 엄청 좋아. 안녕. 땅마을.
Sing, won't you sing with me? Leave everything for me. Stay the night, oh, miss your flight. Walk through the rain with me. Get soaked to the skin, feel free. Shut the world out. Let's hang out. Oh, I used to see in colors, now it's gray. Till I met you at the concert the other day. The whole room lit up with warm, sunny rays. Tonight we'll turn minutes into days.
이러면 그니까.
안녕.
And nothing's gonna make me look away.
내 젓갈 정식 요거. 우리 효진이 먹을 거 하나도 없겠다.
아, 하나도 없지. 본관이었는데.
김 자체가.
오. 쑥 인절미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응.
이렇게 밀어갖고.
응? 김치. 찜치즈 찐빵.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완전 내 스타일.
응. 뭔데?
맛있어. 응, 엄마.
막 크림 많은 거 사왔었지.
응. 응.
팥이 하나도 안 달어.
그니까 맛있네.
그지?
야옹아. 잘 가. 어디?
이 싱싱한 맛.
캔디야, 캔디.
대박. 어제는 막 흔들어서 먹었잖아.
응.
어디?
어디 따먹으려고.
아, 진짜 저 개그 진짜. 아.
맛있다. <laughs> 식사 중이야, 둘이?
응.
4,000원씩이야?
응.
계시네.
화면 안내에 따라 결제하실 카드를.
움직이세요. 짠 짜잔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짜잔 짜잔 짠 뚜뚜루 뚜뚜 뚜뚜루 뚜뚜 뚜뚜. 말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
세진아, 이것도 매듭 이렇게.
그게 뭐야?
꽃. 얘가 이제 지나면은 이렇게 또로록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헐, 짱 귀여워. 헐.
<laughs> 되게 귀엽네.
전혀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차 다니나?
아.
저기 티는 안 나는데 뱀이야.
돌 뒤에 까만색.
저 얼굴 뱀이잖아.
뱀이잖아.
뱀이네, 뱀.
안 움직이네. 얘 죽은 척하네.
독사 같은데?
빨리 도망가자. 여긴 아니야. 빨리 도망가자.
오, 나오겠다.
아, 시원해.
다들 담궈, 담궈. 좋지?
오, 아이, 아이.
진짜 시원하지?
나 어저께.
또 세수한다. <laughs>
그러니까 얼굴 까맣게 타는 거야. 얼굴에 머리 박아봐요, 뭐. 잠수! 잠수, 몇 도?
얼굴에 머리를 박으라고?
어? 아니. 어우, 물이 엄청 깨끗해.
뒤에 물고기 봐, 엄마.
어디?
저 뒤에 조그만 물고기들. 와, 대박. 진짜 커.
어디?
응.
오, 예, 잡아. 야, 거기서 막어! 어! 여보, 여기서 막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laughs> 거기 있다, 거기 있다.
가만히 있어. 야, 모자 줘봐, 모자. 저기에서 몰아붙여. 여보, 여기에서.
아!
여기서 몰아붙여.
나.
일단 막어. 돌로 막어. 못 나가게. 돌로 막어.
I know it's nothing new, but it's so good to see you. We do this every day, and I'm still so amazed by you.
비 온다.
So hold me tight through the night. It's just us two, me and you.